21세기형 농사직설. 이 영상은 KM농법교육원이 농촌진흥청 자료를 기반으로 제작하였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댓글 응원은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자가 배양 미생물 활용 온라인 특강이 매주 금요일 저녁 8시에 KM농법교육원 밴드에서 실시간 영상으로 실행되오니 연작장애를 해소하고 다수확 고품질, 농업소득 배가를 열망하시는 농업인 여러분들의 많은 청강 바랍니다. 농업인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겨울철 딸기 재배에 꼭 필요한 화분매개용 벌 관리 방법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이 매뉴얼은 현장에서 바로 활용할 수 있는 실질적인 지침을 담고 있습니다. 벌의 건강을 유지하고 안정적인 수정이 이루어지도록 환경을 어떻게 관리해야 하는지, 또 문제가 생겼을 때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를 단계별로 안내드릴 예정입니다. 이 내용을 잘 이해하시면 딸기의 품질과 수확량 모두 크게 향상될 것입니다. 벌이 활발히 활동하려면 하우스 내부 환경이 가장 중요합니다. 온도는 20도에서 28도 사이가 적정하며 18도 이하로 내려가면 활동이 급격히 떨어집니다. 습도는 60에서 70%를 유지하는 것이 좋고 55% 이하나 75% 이상이면 경보 수준으로 관리해야 합니다. 하루에 최소 6시간 이상 햇빛을 확보하고 환기 시 이산화탄소가 1000ppm을 넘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이런 수치를 매일 점검하고 기록지에 남겨야 문제를 조기에 발견할 수 있습니다. 겨울철 하우스에서는 벌통이 냉해를 입거나 결로가 생기기 쉽습니다. 매일 아침 하우스 내부의 물방울 맺힘이나 냉해가 생기기 쉬운 곳을 꼼꼼히 점검하세요. 또 일몰 전후로 커튼을 열고 닫는 타이밍을 잘 조절해야 합니다. 추위가 예상될 때는 벌통 주변을 보온재로 감싸서 열 손실을 최소화합니다. 환기를 통해 습도를 관리할 때는 짧고 자주 열어 내부 온도 차이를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벌통을 어디에 두느냐도 매우 중요합니다. 작업자가 다니는 통로를 방해하지 않으면서 직사광선을 피하고 온도 변화가 적은 곳을 고르세요. 공기가 잘 통하고 습기가 쌓이지 않는 위치가 좋습니다. 벌이 꽃까지 이동하는 거리가 짧을수록 수정 효율이 높습니다. 벌통은 평평하고 단단한 지지대 위에 올리고 진동이나 전도를 막기 위해 끈이나 고정장치를 사용합니다. 작업자의 허리 높이 정도면 벌의 출입에도 방해가 되지 않습니다.
기온에 따라 벌통 출입구 크기를 조절해야 합니다. 기온이 10도 이상이면 최대 개방, 5에서 10도 사이면 절반으로 줄이고 5도 이하일 때는 최소한만 열어 벌이 너무 차가운 공기에 노출되지 않게 합니다. 보온재는 습기나 곰팡이가 생기지 않도록 주기적으로 점검하고 결로가 생기지 않게 통기성을 확보한 상태로 설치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벌통 안쪽은 최소 주 1회 이상 점검해야 합니다. 여왕벌이 정상적으로 산란하고 있는지, 알과 애벌레, 번데기의 분포가 균일한지 살펴보세요. 먹이가 부족하지 않은지도 중요합니다. 당액과 화분떡의 소모량을 점검하고 필요시 보충합니다. 활동성이 떨어지거나 개체수가 급감한 벌구는 표식 후 즉시 보고하여 빠르게 조치해야 합니다. 겨울에는 벌의 에너지 소모가 크므로 당액 공급이 필수입니다. 설탕과 물을 1대1로 섞은 당액을 사용하며 주 2에서 3회 공급하는 것이 표준입니다. 급이통은 벌이 접근하기 쉬운 출입구 근처나 내부에 두고 보온재로 감싸서 얼지 않도록 관리합니다. 또 나무 조각이나 망을 넣어 벌이 빠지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급이통이나 급수기 오염은 벌의 건강에 치명적입니다. 매일 잔량을 확인하고 너무 많이 남으면 곰팡이가 생기지 않도록 조절합니다. 습기가 많은 곳은 곰팡이 발생이 잦으니 주기적으로 소독하고 청결을 유지하세요. 당액이 새면 해충을 유인하므로 연결 부위를 자주 점검하고 벌이 익사하지 않게 주기적으로 제거 및 보완이 필요합니다. 농약 살포는 벌에게 매우 위험하므로 반드시 절차를 지켜야 합니다. 살포 일정은 최소 24시간 전에 모든 작업자에게 공유하고 살포 1시간 전에는 벌통 출입구를 밀폐하거나 가능하면 안전한 장소로 옮깁니다. 살포 후에는 최소 4시간 이상 환기시키고 잔류 농약이 없음을 확인한 뒤 다시 투입하세요. 가능하면 농약보다는 물리적, 생물학적 방제를 우선 적용하세요. 끈끈이 트랩이나 방충망 같은 물리적 방법이 가장 안전합니다. 그 다음은 무당벌레, 칠레이리응애 같은 천적 곤충이나 미생물 농약을 활용합니다. 그래도 해결이 안 되면 벌 활동이 적은 시간대에 저독성 자재를 국소적으로 살포합니다. 이 순서를 꼭 지켜야 벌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벌의 활동이 줄거나 딸기 착과율이 떨어지면 바로 원인을 찾아야 합니다. 출입구에서 벌이 잘 안 나가거나 꽃 방문이 줄면 활동 저하 신호입니다. 벌의 개체수가 줄거나 폐사체가 많아지면 군세 약화가 의심됩니다. 기형과나 수정 불량이 나타나면 착과 문제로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증상을 놓치지 않고 조기에 발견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문제가 발견되면 즉시 원인을 제거하고 환경을 재조정해야 합니다. 온도, 습도, 광량 등을 다시 맞추고 벌 활동과 착과율을 지속적으로 관찰하세요. 모든 조치 내용은 반드시 기록해 두어야 다음 관리에 도움이 됩니다. 기록은 문제 해결뿐 아니라 향후 같은 상황이 발생했을 때 가장 좋은 참고 자료가 됩니다. 이 콘텐츠는 파죽지세 삼총사를 개발한 KM농법의 도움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연작장애를 해소하고 다수확 고품질, 농업소득 배가를 열망하시는 농업인이라면 유튜브에서 KM농법을 검색해 보시기 바랍니다. 딸기 고설 재배에도 역시 파죽지세가 좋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더 좋은 콘텐츠 제작을 위해 구독과 좋아요, 댓글, 응원을 부탁드립니다.